늘 좋을 순 없지. 아플 때도 있는 거야. 그 아픔까지 안을 수 있을 때 진정한 사랑인 거야. 파란 하늘 저 너머로 사랑이 올 거야. 뮤지컬 사랑은비를타고 중에서. 가족에 대하여 하는 착각. 가족은 항상 행복할 것이다. 가족은 싸울 일이 없을 것이다. 가족에겐 늘 웃는 일만 있다. 하지만 가족이란 게 늘 좋을 순 없다. 가족을 위해서 나의 청춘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고, 가족을 위해서 헌신을 바쳐야 할 때도 있고, 가족 때문에 상처받는 날도 한두 날이 아니다. 하지만 비가 그친 뒤 파란 하늘과 성실한 햇살이 웃음 짓듯 우리들에게도 저 너머 사랑과 희망이 올 것이다.